오늘의 고민, 걱정 끝. 안녕하세요. 운세 정보를 소개해주는 채널 사주나라입니다. 오늘도 사주나라 운수대통 부적으로 운수를 크게 상승시키는 기운을 받아가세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하는 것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기도드리겠습니다. 2022년 10월 29일 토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GT 60년생 막히고 힘들면 돌아갈 필요도 있습니다. 무조건 정면 돌파하는 것이 답이 아니니 우회해서 부드럽게 헤쳐나가세요. 72년생 옛 사람을 만나 의외의 수확이 생길 수 있는 하루예요. 도움을 받거나 진실한 관계가 될 수 있으니 성심껏 대하도록. 84년생 재물운이 가득하니 투자하는 곳마다 수확이 따르는군요. 다만 부동산 매매 쪽으로는 기운이 약하니 조심해주세요. 96년생 미팅이나 소개팅에서 좋은 결실이 맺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애정운이 탁월하니 이를 이용해 새로운 인연을 맺어보세요. 숫띠 61년생 갑작스럽게 이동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멀리 이동할수록 운수가 좋지 않으니 되도록 실내에 조용히 머무는 게 좋습니다. 73년생 일이 조금은 혼란스러워도 착실히만 한다면 문제 없어요. 모든 것은 신중하게 천천히 진행하면 자리 잡아갈 거예요. 85년생 평소보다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하고 생각해야 해요. 주변을 둘러보고 관대함을 보일수록 당신을 향한 복이 돌아옵니다. 97년생 고민을 숨길수록 마음은 더욱 메마를 거예요. 믿을 수 있는 친구에게 허심탄회하게 고민을 털어놓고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호랑이띠 62년생 조급하게 행동하면 일은 더욱 멀리 달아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씩 차근차근 해결하는 태도가 절실한 날이에요. 74년생 오늘은 이타적인 마음은 내려놓고 스스로를 챙기도록 하세요. 타인에게 베풀기만 했다가 내 것까지 빼앗기게 됩니다. 86년생 사사로운 일에 신경을 쓰다 보면 큰일을 놓칠 수 있어요. 더 중요한 일을 위해 최대한 이성적으로 판단하도록 해요. 98년생 개인적인 신념보다 공동체의 이익을 생각하도록 합니다. 오늘은 다수를 위한 선택을 할 때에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집니다. 토끼띠 63년생 그동안 이득이 없더라도 충실히 해오던 일이 있다면 오늘에야 결실을 맺을 수 있겠군요. 그동안의 노력이 보상받겠네요. 75년생 결과에 치우친다면 과정 속에서 얻는 보람을 놓칠 수 있어요. 단순한 숫자나 결과보다는 과정을 맘껏 즐기도록 하세요. 87년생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이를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예상에 없던 길이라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99년생 다양한 사람들과 뜻깊은 우정을 나눌 수 있는 하루예요.
혼자 있기보다는 밖으로 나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도록 하세요. 용띠 64년생. 계획을 벗어난 일은 시도하지 않는 게 좋아요. 경험이 없는 일을 섣불리 진행했다가 손해를 입거나 후회할 수 있어요. 76년생. 부지런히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좋겠군요. 게을리했다가는 열심히 준비한 일을 타인에게 빼앗길 위험이 매우 높아요. 88년생. 타인에게 큰 손해를 끼치거나 본인이 큰 피해를 당할 수 있겠습니다. 보이스피싱 등의 사기를 특히 조심하도록 하세요. 0년생. 몸과 마음의 휴식을 주어야 합니다. 열심히 달려온 나에게 주는 가벼운 일탈로 근교 여행을 떠나도 좋으니 하루쯤은 쉬어가세요. 뱀띠 65년생. 조급하게 생각하다가 중요한 일을 놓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거래나 계약을 앞두고 있다면 주변을 통해 확인을 받는 게 좋겠습니다. 77년생. 정해 놓은 틀 속에서 움직이는 것도 안전하지만 오늘은 변화가 필요해요. 도전해서 새로운 기회와 에너지를 얻어보세요. 89년생. 사고수가 보이니 외부 활동은 위험할 수 있어요. 되도록 실내에 머물면서 조용히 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하세요. 1년생. 가벼운 외상이나 타박상을 겪을 수 있습니다. 가급적 실내에서 생활하도록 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도록 하세요. 말띠 66년생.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나갈 돈이 산더미군요. 오늘 같은 날은 헛된 돈을 쓰지 않도록 허리띠를 단단히 졸라야 해요. 78년생. 진행하던 일에 난관이 생기거나 위험이 따를 수 있겠어요. 사고수가 강한 하루이니 특별히 몸조심하며 주의하도록 하세요. 90년생. 집중해서 추진한다면 하고 있는 일에서 엄청난 두각을 나타내게 됩니다. 오늘 하루는 태만함을 버리고 근면성실하도록. 2년생. 좋은 일을 시작하기에 늦은 때란 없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찾아온 기회를 잡는다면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거예요. 양띠 67년생. 타인과의 소통에서 잡음이 예상되니 사람 많은 곳은 피해주세요. 쉽게 오해를 사거나 괜한 시비에 엮일 수 있어요. 79년생. 순탄한 하루지만 생산적인 활동해야 합니다. 지켜보는 눈이 있으니 책임감을 잃지 않고 맡은 일을 해내는 게 좋겠네요. 91년생. 당신의 일에 훼방을 놓으려는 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근거도 없이 나를 모함하려는 나쁜 이들을 절대 좌시하지 마세요. 3년생. 최대한 금전 거래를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을 대는 것마다 피해를 볼 것으로 예상되니 아주 작은 거래도 피하세요. 원숭이띠 68년생. 대인관계 운이 매우 좋으니 오늘 마주치는 사람들과는 모두 합이 좋습니다. 다만 경솔하거나 무례한 언행은 자제하세요. 80년생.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라면 우스워지겠죠. 타인을 지적하거나 흉보는 것은 오늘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92년생. 건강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몸이 아플 수 있는 하루이니 격한 외부 활동이나 무리한 음주는 삼가도록 하세요. 4년생, 사사로운 일에 신경 쓰다가 가장 중요한 일을 그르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 일인지 파악하고 잡념을 거두는 자세가 필요해요. 닭띠 57년생, 예기치 못한 수익으로 기쁠 수 있으나 무리한 투자는 돌이킬 수 없는 악재가 됩니다. 특히 부동산을 조심하세요. 69년생, 행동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하루예요. 자만심을 버리고 겸손하고 바르고 성실하게 행동하는 게 좋아요. 81년생, 오늘 하루는 최대한 조용히 지내는 게 좋습니다. 튀는 행동을 했다가는 괜한 구설수에 휘말려 고생할 수 있어요. 93년생, 순리를 역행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일이 풀릴 수 있도록 돌아갈 줄 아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개띠 58년생, 너무 예민해진 마음으로 가시 돋친 말이 쉽게 튀어나올 거예요. 오늘은 굳이 모임이나 약속은 잡지 않는 것이 좋겠네요. 70년생, 포기할 줄 아는 것도 미덕입니다. 안 되는 일을 붙잡고 있기보단 새로운 기회를 꾀하는 것이 더욱 유리하겠습니다. 82년생, 어떻게 사람이 늘 즐거움만 추구하겠어요. 오늘은 단순한 기쁨보다는 미래를 가질 수 있는 건설적인 생각이 필요해요. 94년생, 좋은 생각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나쁜 생각만 하고 있군요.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앞으로의 가능성을 넓혀야 해요. 돼지띠 59년생, 괜히 오지랖을 떠는 것은 좋지 않아요. 불똥이 튈 수 있으니 최대한 남의 일에 간섭하지 말고 조용히 있는 게 좋아요. 71년생, 물건을 사고 파는 일에 재눈이 따르는 하루네요. 부동산 매매에 특히 운이 따르니 좋은 수익을 기대해봐도 좋아요. 83년생, 오늘은 사사로운 일에 신경 쓰지 말고 본업에 신경 쓰는 게 좋아요. 본업에 충실할 때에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습니다. 95년생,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아이디어가 샘솟거나 해결책이 보입니다. 최대한 눈과 귀를 열고 편견을 버리도록 하세요.